안녕하십니까. 저는 포항가속기연구소 XFEL 빔라인부 응용과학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현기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저는 현재 광학 레이저 관련된 업무들을 맡고 있고요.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. 첫 번째는 경X선과 연X선에서 진행되는 실험에서 이용자분들이 필요로 하시는 레이저 스펙에 맞추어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. 두 번째는 레이저 관련된 장비들을 개선 및 관리하고 클린 룸을 이제 유지보수하고 있는 업무들을 맡고 있습니다. 제가 처음 연구소를 접하게 된 계기는 이제 제가 대학원에 진학하여 레이저를 전공하면서 다양한 레이저를 배우게 됩니다. 그러면서 다양한 레이저들 중에서 가장 접하기 어려웠던 자유전자 레이저에 대해서 좀 궁금했었고, XFEL이 꿈의 광원 장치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, 그 후로 자연스럽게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제가 연구소 취업을 준비를 하면서 관련된 정보가 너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이제 극복하고자 관련된 논문이나 보고서를 좀 많이 수집해서 찾아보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XFEL이나 4세대 가속기라는 단어를 위주로 이제 자료를 수집해서 좀 알아가려고 노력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고양이 두 마리 집사라서 주로 퇴근하거나 여가 시간에는 이제 저희 주인님들과 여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저희 연구소의 가장 좋은 점은 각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제가 모르는 부분이나 접하기 어려웠던 부분에 대해서 잘 알려주시고 이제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레이저 관련된 작업 종사자로서 스스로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판단되지만 열심히 노력하고 배워서 레이저 전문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 연구소 발전에 이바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